504번 거듭제곱해서 더한 게 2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네요. 그러면 각각을 우리가 뭐 거듭제곱 해보죠. 자, 요거를 우리가 알파라고 하고 요거를 베타라고 해서 써볼게요. 알파 제곱을 해보면 분모는 2i고요. 분자는 2가 되겠죠. 그러면 약분이 될 거고 분모 분자에 i 곱해서 마이너스 i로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제곱하면 마이너스 i니까 우리는 여기서 요거에 또 4제곱을 해서 알파 제곱에 4제곱을 해서 그러면 1이 되겠다. 즉 8제곱이죠. 요거는 그냥 바로 이렇게 써도 되겠죠? 그죠? 8제곱하면 1이 된다. 그러니까 얘는 8개마다 반복이 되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베타도 제곱을 먼저 해보면 분모는 4고요. 분자는 여기서 3 나오고 마이너스 1 나오니까 2, 그리고 플러스 2배 루트 3의 i. 그러면 약분해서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. 괜찮죠? 이렇게 따로따로 약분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세제곱을 하면 제곱한 거에다가 똑같은 거 하나 더 2분의 루트 3 플러스 i 이렇게 곱해야 되겠죠? 그럼 분모는 4고요. 분자는 다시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루트 3이랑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없어지고요. 실수 부분은 0 되고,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은 요거 1이랑 3이니까 더해서 4i. 그럼 약분해서 i가 되겠네요. 오, 그러면 여기서는 i를 4제곱하면 되니까 베타의 12제곱이 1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니까 8제곱, 그러니까 8의 배수제곱 하면 1 되고 12의 배수제곱 하면 1 되니까 둘이 더해서 2 되려면 8과 12의 공배수인 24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네요.